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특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가 빠르게 늘면서 병상 여력이 빠듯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연일 삼천 명대를 기록 중인 가운데 인천에서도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위중증 환자가 늘고 있는데요. 인천에서는 병원 치료를 받던 확진자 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지역 신규 확진자는 삼십일 영 시 기준 백구십이 명 발생했습니다. 여전히 세 자릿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요양원 등 집단 감염 추가 확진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서구 요양원에선 동일 집단 격리 중 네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스무 명으로 늘었고, 서구 중학교에선 일곱 명이 추가 감염돼 관련 확진자는 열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계양구 요양원에선 다섯 명이, 계양구 의료기관에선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남동구 도매시장과 중구 주야간 보호센터 집단 감염과 관련해서도 각각 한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특히 위중증 환자가 늘면서 인천에선 하루 새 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이 중 다섯 명은 요양병원과 요양원, 주야간 보호센터 등 집단 감염 관련 확진자입니다. 위중증 환자가 계속 증가하면서 병상 여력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기준 중증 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준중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방역당국은 수도권의 중환자를 비수도권 병상으로 이송하는 대책을 내놨지만 병상 상황이 악화되자 후속 대책을 논의 중입니다. 비티비 뉴스 이정윤입니다.